주제가 아주 멋있어서 선택을 했는데, 이게 주제가 정말 만만치 않네요. 근데 <laughs> 제가 아는 걸 동원해갖고 엮어서 어떻게 하면 잘 전달을 해드릴까 아주 고민을 했는데, 일단 우리가 이제 돈이, 제주돈이 자연이니 이런 표현을 쓰면 뭔가 굉장히 큰 깨달음인 것 같은데, 행복한 삶 이러면 좀 만만해 보이고, 이게 그거 해볼 것 같은데 따지고 보면 별로 고민을 안 해보는 이런 내용이죠. 그래서 제가 자유와 행복을 수행하신 분들, 여기 계신 분들은 제가 보니까 처음 들으신 분 거의 없을 것 같고, 자유와 행복, 거기다 대자유, 마지막 지복, 궁극적 행복 이렇게 이루면 이 수행하는 사람의 마지막 목표이거든요. 그러니까 거기다 삶을 집어넣은 거는 저희가 삶 속에서 그게 이루어지지 않으면 무슨 의미가 있을까 하는 게 이제 제가 한 생각을 두 개를 그래서 엮었습니다. 그러니까 자유와 행복이 삶을 떠난 행복이면 과연 추구할 만한 건가? 우리는 그러려면 이제 우리의 삶을 떠나서 뭔가 익숙하지 않는 또 다른 삶을 찾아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게 되죠. 그래서 소위 얘기하면 출가라, 수도원 같은 데를 가서 일반 사람하고 다른 생활을 해야 되는 걸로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런데 과연 우리가 이제 삶 속에서 그게 깨달아지지 않으면 정말 그게 의미가 있는 걸까? 그리고 먹고 살라고 애쓰는데 행복하지 않으면 먹는 거 다 해결된 데서 행복한 거하고 가치가 과연 같을 건가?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됩니다. 그래서 제가 이제 가장 중요시하게 생각하는 게, 삶이라는 거를 집어넣으면 여기서 벗어날 수 있는 사람이 없거든요. 자유와 행복은 내 거 아닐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삶은 우리의 삶이기 때문에 이게 이제 가꿔서 자유롭고 행복한 걸 찾아갈 수 있는 건가? 그런데 이게 아시는 분은 아시지만 수행이라고 생각, 철학이 예전에 수행이라고 생각을 잘 안 하는데 요즘에 그냥 학문으로 생각을 하시는데, 예전에 그리스 철학의 최대 주제가 자유와 행복이거든요. 특히 행복, 행복한 삶, 어떻게 찾아갈 건가, 행복을 찾아가는 방정식은 뭔가, 이게 그 사람들의 화두예요. 그리고 그게 BC 한 300년 정도 됩니다.
아주 전성기를 이루죠. 그런데 그때쯤이면 뭔가요? 석가가 태어난 게 BC 한 5세기 근처, 예수 0년이시죠? 그러면 한 중간쯤인데 그 시대에 이 거의 비슷하죠. 비슷해요. 오늘 제가 나눠드린 자료에 나오지만 제가 이거 하다가 잠깐 튕겼어요. 옛날에 공부한 걸 머릿속에 외울 만큼 똑똑하진 않고 암기력이 좋지도 않고 스토아파가 눈에 들어와서 이렇게 보다 보니까 이제 스토아파 얘기하면 플라톤, 아리스토텔레스, 소크라테스 이런 사람들 나오죠. 거기에 저게 나와요. 스토아파 주장 중에 행복한 상태를 이제 규정을 하고 하는데 신이라는 컨셉을 갖다 쓰고 신은 자연이며 자연은 이성이고 이 세 개를 독립으로 집어넣습니다. 이제 간략하게 말씀드려서 그렇지 신이 자연이고 자연에 움직이는 질서 이걸 이성으로 얘기해서 신, 자연, 이성을 같이 놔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으세요? 교회 다니신 분 하나님은 로고스이시다 이런 말 들어보시지 않으세요? 그게 스토아파 <laughs> 주장이 그대로 있어요. 근데 이제 자연까지 집어넣으면 이제 이게 동양 사상하고 또 신과 자연이 딱 이거 두 개를 놓고 이성을 일단 빼도 집어넣어도 동양 사상하고 이제 빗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이게 철학을 또 얘기하면 이게 뭔가 지식의 세계로 들어가는 것은 그럴듯하게 생각되는 바가 있어요. 이거 암만 외워도 행복하지 않아요. 언제 좀 괜찮냐면 거기서 더 모르는 사람하고 얘기하고 이게 뭐 어디서 점수를 주는 거면 조금 나아져요. 근데 그렇지 않으면 이거 갖고 또 행복을 주지 않거든요. 그래서 제가 이제 오늘 나눠드린 것 중에 제일 앞에 있는 게 여기 번호가 없어요. 뒤에부터 1번에서 자유 이런 개념을 이제 설명을 하고 있고요. 제일 앞에 이제 당신은 지금 자유롭습니까? 이제 이런 개념을 했는데 주제를 놓고 자유, 행복, 삶, 늘, 늘 자유, 행복, 삶. 이게 제가 오늘 여러분과 나누고자 하는 주제죠. 늘 그러할 거냐? 가끔 행복할 거냐? 늘 그러하게 만들려면 가끔 하는 거하고 뭐가 달라야 되겠죠? 그래서 늘이라는 제목을 앞에다 제가 처음에 강의를 의뢰받을 때는 늘을 뺐었는데 늘을 집어넣어야 이게 훨씬 중요할 것 같아서 늘을 집어넣었고요. 늘 그러하다. 그러면 불교 쪽 공부하신 분은 늘 그러하냐? 석가가 노상 물어보셨던 내용이 뭐 이게 진짜냐? 상하냐? 늘 그러하냐? 이런 걸 질문을 하셨죠. 늘 그러한 것을 찾아서 가보려고 합니다.
그리고 맨 위가 조금 비어 있거든요. 여기다 제가 좀 쓰게 해드리려고 하나 약간 비워놨어요. 여기다 뭘 쓰시면 좋으냐면요. 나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요거 하나 써놓으시면 중요한 단어일 것 같아서 직접 한번 쓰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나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맨 위에 빈칸에다가 예, 아주 이쁘게 하나 쓰시면. 자, 이게 왜 이거를 얘기 드리냐면요. 제가 생각이라는 게 오늘의 굉장히 중요한 주제 중에 하나가 될 거고, 이거야말로 우리를 가르는 굉장히 중요한 거다라는 생각을 하죠. 왜냐하면 자유와 행복이라는 개념은 우리가 철학이나 개념적으로 접근해 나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내가 자유와 행복을 느끼느냐는 다르죠. 그렇죠? 그건 철학자의 이론이고요. 내가 행복하고 내가 자유로워야 돼. 사실은요. 그렇죠? 궁극적인 건. 그러니까 삶이라면 그래요. 지식이라면 자유와 행복 너무 멋있게 써서 내시면 돼요. 그럼 학자죠. 학자의 삶이 뭐 이렇게 행복하지 않다는 걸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그냥 학자지. 그죠? 그냥 학자예요. 그 제도권이 학자냐 제도권이 학자가 아니냐 뿐이지 학자가 별로 행복하지 않아요. 실력이 있어도. 자, 그러면 실제 삶의 수행자로서 삶을 살아가는 자들은 사실은 수행자거든요. 우리가 수행자라는 말을 거기다 갖다 대입을 제가 이제 가감히 쓰는 거는 삶을 살아가는 사람이 자기 삶을 수행처럼 관리하지 못하면 사실은 자유와 행복을 얻을 수 없을 것이다. 여러분이 아무리 많은 지식이 자유가 뭐고 행복이 뭔가를 안다 하더라도 내가 자유롭고 내가 행복하지 못하면 아닐 거다. 이런 말씀 드려서 그럼 내가 자유롭고 행복하다고 느끼는 건 뭘로 느끼냐? 그 몸으로 느끼는 게 아니라 생각으로, 내 생각에 내 마음에 그래야 되는 거거든요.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내가 자유롭고 행복하다라고 느껴져야 된 거예요. 그래야 일단 나중에 또 어떻게 바뀔지 몰라도 일단 자유와 행복이 성취된 거죠. 그래서 일단 오늘 제가 자유와 행복이 뭐를 갖고 얘기를, 어떤 사람들이 자유와 행복이라 그런가를 오늘 이 말씀을 나눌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게 저희가 생각으로 그거가 개념에 도달하고 넘어가는 거를 이제 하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삶을 찾아서 하니까 이게 수행법하고 관련이 있어요. 저희의 삶을 그렇게 살아야 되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우리의 삶을 해부하고 우리 삶 속에 구조를 한번 채워놓고 잘못된 거 던져버리고 이래야 되는 거죠.
그래서 삶을 찾아서란 제목이 쓸래다가 보니까 개념만 갖고 <laughs> 얘기하는 게 아니라 수행해서 수행의 결과에 정말 자유 행복을 누리는 방식이라도 제가 말이라도 제공을 해드려야 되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가지고 해봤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유, 행복 이것만 갖고 둘 중에 하나만 갖고는 만만치 않은데 이게 무슨 사회학이나 철학, 신학 다 사실 화두죠. 그래서 그거를 하기 전에 맨 앞에 왜 번호 없이 동그라미에 이거 했었냐면 그 다음에 보겠습니다. 당신은 지금 자유롭습니까? 자유롭다면 또는 자유롭지 못하다면 왜 그럴까요? 이게 맨 위에 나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요? 난 참 불행해 하는 분은 또 나는 자유로워 하시는 분이 있다면 모르지만 오늘 제 강의를 듣고 여기 계시려면은 효과적으로 들으려면 아, 나는 지금 강의를 열심히 들으려고 생각하고 있구나 하는 지금 가지고 있는 생각이 이거냐. 강의실에 오긴 왔는데 와보니까 아, 우리 집에는 내가 TV를 켜놓고 왔을까 꺼놓고 왔을까? 같이 동료들은 산에 가기로 했는데 산에서는 뭘 하고 있을까? 그러니까 생각이 딴 데 가 있으면 여기 앉아 계시지만 강의 집중이 안 되는 거죠. 그죠? 이거 다 우리 마음의 작용이지만 여러분이 무슨 생각을 가지냐에 따라서 굉장히 달라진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일을 바꾸고 싶어 할 때 나는 지금 무슨 생각을 하고 있어? 이거 시발점이라고 생각하고 가장 중요하기 때문에 제가 오늘 여기 이제 여러분 직접 쓰시라고 그랬어요. 나는 무슨 생각을 하고 있을까? 지금. <laughs> 그러니까 거기다 초점을 맞추시면 언젠가 여러분이 지금 새로운 삶의 시작은 나는 지금 뭘 하고 있을까? 이것도 여러분 생각을 통해서 하는 거고요. 나는 지금 무슨 생각을 갖고 나를 지배하는 생각은 뭘까? 이거를 떠올리시는 게 언제나 시작이 아닐까 싶어서 제일 위에 이제 들어가게 된 거고요. 자, 늘 자유롭고 행복하다는 개념을 저희가 그냥 논문을 쓰거나 그냥 공부할 때는 자유롭고 행복한 거를 적당히 사전 한두 번 따져보다가 그만두게 됩니다. 그런데 여기 이제 있죠. 당신은 지금 자유롭습니까? 이거는 내가 진짜 자유가 아닌지도 몰라요. 남이 볼 때. 근데 자기는 자유롭게 느껴. 정말 당신은 자유롭습니까? 이런 질문. 나는 자유로울까? 이 질문을 던져보시는 건 굉장히 중요하다는 거죠. 그리고 자유롭다면 또는 자유롭지 못하다면 왜 그럴까? 생각을 한번 해보는 거예요. 왜 나는 불행하게 생각할까? 왜 나는 행복하다고 생각할까? 이거를 생각을 해보고 또 만약에 못마땅해지거나 그쪽에서 더 자유로워질 수 있는 방법이 있다면 나로서 좀 선택할 수 있는 방법은 뭘까? 이건 궁극적인 자유는 아니에요. 지금 내 상태에서 내가 부자연스러운 대목이 있다면 이걸 어떻게 해야 될 건가? 뭐 이런 거죠. 그리고 이게 이제 자유는 과연 무엇인데, 요거는 이제 궁극적 개념을 한번 떠올려 봐야 되는 거죠. 내 상태가 어느 상태에 가 있는가를 파악을 한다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자유는 과연 무엇이고 우리는 어떨 때 자유를 느끼나, 이런 생각을 이제 한번 떠올려 본다는 게 의미가 있죠. 처음엔 정답에 이르기 어려울지 몰라요. 그러나 질문을 이렇게 시작되지 않으면 자유라는 거를 뭘로 찾아갈 거고 자유 뭐를 느낄 건가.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은 의미에서 행복도 마찬가지고요. 내가 느끼는 행복, 내가 느끼는 불행, 이건 뭔가? 내가 불행하다면 어떻게 이 불행에서 벗어날 건가? 아니면 인식만 바꾸면 되는 건가? 아니면 돈이 모자라면 돈을 벌어야 되나? 뭐 이런 걸 한번 떠올려야 되겠죠. 그래서 이제 그런 걸 또 한번 찾아야 되고, 또 오늘의 주제가 그 다음에 들어가 있습니다. 늘 자유롭고 행복한 삶은 과연 가능하긴 한 건가? 우리의 희망일 뿐인가? 이게 정말로 가능하다면 어떻게 해야 될까? 뭐 이제 이런 질문도 한번 던져봤고요. 오늘은 이 주제를 제가 한번 풀어볼 예정이고요.